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설이네 정원입니다. 씨앗 파종을 통해서 꽃을 많이 얻게 되실 건데요. 씨앗이 대부분 2,000원에서 3,000원 정도 하는데요. 한 봉지에 많은 양의 씨앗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씨앗 파종을 하게 되면 꽃부자가 <laughs> 되는 거는 시간 문제지요. 오늘 제가 이렇게 씨앗을 심고 그리고 새싹이 나오는 과정을 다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씨앗은 이렇게 하루 정도 물에 담가 놓으시게 되면 씨앗이 잠에서 깨게 됩니다. 물에 담그실 때에는 너무 소립자 형태로 나온 씨앗은 물에 담그지 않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심을 때 핀셋으로 잘 잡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냥 상토에다가 심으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정도 크기의 씨앗이라면 물에 이렇게 하루 정도 담가 놓으면 이 아이들이 씨앗이 잠에서 깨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 상토를 트레이에 이렇게 넣고 있는데요. 이 상토를 넣는 방법의 주의점 말씀드릴게요. 상토를 저는 이렇게 위에다가 부어서 옆으로 이렇게 밀면서 공간을 채우잖아요. 그런데 처음 하시는 분 중에서는 이 흙을 많이 넣어야 더 발화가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하셔서 흙을 꾹꾹 누르고 계속 채우시는 분이 있으세요. 그거는 발화되는데 마이너스 효과를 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씨앗이 발화될 때에는 정말 소립자 같은 뿌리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그 아이들이 뿌리를 내리려면 이렇게 가벼운 흙인 상토를 이용해서 발화를 시키는데 누르게 되면 이 아이들이 이런 가벼움을 잃게 되겠지요. 상토는 이렇게 씨앗을 전문적으로 발화할 수 있도록 아주 가볍게 나온 흙 종류이거든요. 그런데 그 상토를 사용하시면서 꾹꾹 누르신다면 씨앗을 발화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겠지요. 그래서 전혀 누르지 않고 이렇게 밀면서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밀면서 채워주시고 다 채우고 난 다음엔 이렇게 물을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요 네모칸 안에 두세 개 정도 씨앗을 올려놓으면 됩니다. 씨앗을 제가 핀셋을 이용하는 이유는 이제 벌써 잠에서 깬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을 소중하게 <laughs> 핀셋으로 두세 개 정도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하나 같은 경우에는 발화율이 낮은 자체로 원래 발화율이 낮은 종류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만 심지 마시고 두세 개 정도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꽃을 한 봉지를 다 심으려니까 너무 많아서요. 그래서 저는 반만 요렇게 물에 불려서 요렇게 트레이에다 심고요. 반은 냉장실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한련화 같은 경우는 10일 만에 싹이 올라왔는데요. 이 한련화의 특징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한련화는 잎도 크게 자라나지만 중요한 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한련화 씨앗 같은 경우는 파란색입니다. 성장 억제제가 좀 발라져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제가 씨앗을 하루 정도 담가 놓는다고 했는데요. 한련화를 다이소에서 씨앗을 구매하셨다면 2, 3일 정도 물을 갈아가면서 물속에 담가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성장 억제제가 좀 벗겨지겠지요. 그러면 발화율이 조금 더 높아지게 됩니다. 요렇게 씨앗을 제가 핀셋으로 옮기고 난 다음에 복토를 하고 있는데요. 복토는 씨앗의 종류에 따라서 광발화성인 것 같은 경우는 복토를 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셔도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복토를 할 때 씨앗의 크기에 맞춰서 복토를 합니다. 씨앗이 덮어질 정도만 이렇게 덮어주는 건데요. 씨앗이 큰 경우는 큰 씨앗을 덮어야 되니까 복토하는 양이 다른 것들에 비해서 조금 더 많겠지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세립자처럼 작은 씨앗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거의 조금 <laughs> 이해가 되실까요? 그 씨앗만 안 보일 정도만 정말 소량으로 덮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씨앗을 구매하고 설명서에 나와 있는 걸 자세히 읽어보시고 하시면 좋을 텐데요. 모야모 사이트에서 씨앗을 구매하셨다면 앞에 봉투에 자세히 설명이 써져 있는데요. 혹시 그게 아니라면 그런 설명서를 보실 수 없으시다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씨앗의 크기에 맞춰서 복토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씨앗을 심을 때에는 계절에 한 계절 이전에 심는 건데요. 그 말은 봄에 나는 꽃이라면 겨울에 실내에서 파종하시는 거고요. 저는 여름에 꽃을 많이 보기 위해서 여름꽃을 심고 있다면 지금 봄에 이렇게 씨앗을 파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씨앗을 파종하는 시기는 그 꽃을 보는 계절에 한 계절 전에 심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복토까지 하고 나면 꼭 물을 주셔야 되는데요. 물은 꼭 저면 관수로 주셔야 합니다. 요렇게 제가 활대를 꽂고 있는데요. 요 활대는 꼽는 이유는 미니 비닐하우스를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건데요. 미니 비닐하우스를 만들게 되면 꽃샘추위가 왔을 때 온도를 유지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비가 왔을 때 이 씨앗들을 비를 안 맞게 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씨앗이 너무 가벼운 애들은 위로 물이 들어가게 되면 떠오르거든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비를 피해야 되는데 그럴 만한 공간이 마땅하지 않아서 저는 여기에다 이렇게 미니 비닐하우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날씨가 따뜻할 때는 당연히 비닐하우스 앞쪽을 걷어서 충분히 통풍이 되도록 하고요. 이렇게 날씨가 추울 때에는 비닐을 덮어서 온도를 유지해 주는 거죠. 밑에 까만 부분이 보이잖아요. 흙에. 그거는 <laughs> 제가 여기에다가 거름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다 심고 난 다음에 복토를 하고요. 이렇게 밑에 저는 저면 관수통이 있는데요. 이렇게 물을 부으면 저면 관수 이렇게 흙이 밑에 있는 구멍에서 위로 쭉 빨아 올려지면서 물을 충분히 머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저면 관수로 물을 줘서 흙이 촉촉해졌다 그러면 그 물을 계속 놔두지 마시고요. 밑에 있는 받침 그 대에 있는 물은 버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렇게 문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요렇게 지지대 하나를 여기에다가 똘똘똘 말아서 <laughs> 집게 할 거고요. 그래서 요거를 올려서 오픈을 하거나 이걸 내려서 문처럼 닫아주거나 이렇게 날씨에 맞춰서 저는 유지를 할 겁니다. 지금 이렇게 충분히 <laughs> 요렇게 날씨가 추울 때는 당연히 덮어주면서 온도 유지를 하게 되면 잘 자라날 건데요. 어떻게 자라났는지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들이 싹이 나왔는데요. 백일홍 같은 경우는 파종한 지 2일 만에 새싹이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새싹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 제일 중요한 건 햇빛을 비춰주셔야 해요. 햇빛이 있는 곳에 놔두지 않으면 요 아이들이 웃자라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새싹이 올라온 경우는 햇빛을 잘 볼 수 있도록 해주셔야 요 아이들이 잘 자랍니다. 요 너무 작죠? 요렇게 작게 지금 새싹이 올라오는 거는 페추니아인데요. 페추니아도 요렇게 싹이 올라왔습니다. 메리골드도 파종한 지 4일 만에 요렇게 새싹이 올라왔고요. 요 아이들이 따뜻하니까 새싹이 아주 잘 올라오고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작은 화분에 심으셨던, 다른 곳에 심으셨던 이렇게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양지에 놔두시면 좋습니다. 씨앗 구매 사이트는 <laughs> 각 사이트 두 곳을 알려드릴 건데요. 모야모샵과 꽃씨몰이 있는데요. 모야모샵 같은 경우에는 씨앗에 대한 정보가 잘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씨앗의 파종 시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 계절 앞에 파종합니다. 다알리아는 사실 봄에 피는 꽃인데요. 제가 파종한 이유는 내년에 꽃을 충분히 보기 위해서 미리 파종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2,000원으로 꽃부자 되는 씨앗 파종을 한번 도전해 보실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